멕시코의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그룹 방탄소년단을 향한 모욕적 발언을 쏟아내 팬들의 항의를 받았다. 멕시코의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그룹 방탄소년단을 향한 성차별적 발언을 쏟아낸 데에 대해 진행자가 사과했다. 하지만 팬들은 여전히 분노하고 있다. 멕시코 에이디엔 사십 티비 채널의 토크쇼 팔 언더 사십은 방탄소년단의 빌보드 뮤직 어워즈 수상 및 무대 영상을 지켜보면서 이들이 구찌를 입는 건 아무 소용없는 것 같다. 남자들이 이렇게 약해 보이고 이상한 헤어스타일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옷을 좋게 보이게 하겠냐 등의 대화를 나눴다. 남성 진행자들은 구찌 의상을 입은 멤버들을 보며 구찌를 입고 있지만 소용이 없는 것 같다. 남자들이 너무 말랐고 머리 모양도 이상한데 옷이 좋아 보일 리가 있나. 마치 게이 클럽에서 일하는 것 같아 보인다. 다 여성처럼 보이는데 남성이 맞나라고 말했다. 이날 출연진은 지난 이십일일 방영된 빌보드 뮤직 어워드 비엠에이의 방탄소년단 무대 영상을 시청했다. 남성 진행자들은 구찌 의상으로 맞춰 입은 멤버들을 보며 구찌를 입고 있지만 소용이 없는 것 같다. 남자들이 너무 말랐고 머리 모양도 이상한데 옷이 좋아 보일 리가 있겠나라고 비꼬았다. 또한 방탄소년단의 성소수자에 빗대 표현하면서 팬들뿐만 아니라 성소수자들로부터도 거센 항의를 받았다. 진행자들은 빌보드가 아니라 게이 클럽에서 일하는 것 같다. 멤버들 모두 여자처럼 보이는데 진짜 남자 맞냐 등의 발언을 했다. 성차별적인 발언도 이어졌다. 한 출연자는 빌보드가 아니라 멕시코의 성소수자 클럽에서 일하는 것 같다. 엘지비티가 단체로 돌아다니는 것 같다며 입에 담을 수 없는 말도 내뱉어 눈살을 찌푸리게 했다. 쟤네 다 여성인 것 같다는 한 진행자의 말에 또 다른 이는 아마 맞을 것이라며 희롱했다. 논란이 커지자 진행자 호라시오 빌라로보스는 하루가 지난 이십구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번에 진행된 방송에서 방탄소년단과 팬들을 불쾌하게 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다. 불쾌하게 느꼈다면 정말 죄송하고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뒤늦게 사과했다. 논란이 커지자 진행자 중 한 사람인 호라시오 빌라로보스는 이십구일 에스엔에스에 방탄소년단이나 그들의 팬들을 불쾌하게 할 의도는 없었다며 만약 불쾌함을 느꼈다면 진심으로 죄송하다고 적었다. 프로그램 측은 빌라로보스의 글을 공유했을 뿐 별도의 사과를 전하지는 않았다. 댓글에는 이것은 프로그램의 분위기다. 불쾌했다면 내가 채널을 바꿔라는 의견과 방탄소년단뿐만 아니라 성소수자들에게 그들의 경솔한 발언에 대해 정식으로 사과를 요구한다는 의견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다.
하지만 프로그램 측은 빌라로보스의 사과글을 공유했을 뿐 별도의 사과를 전하지는 않았다. 이에 방탄소년단 팬들은 불쾌감을 드러내며 프로그램 공식 계정에 항의글을 쏟아내고 있다. 팬들은 대표적인 동양인 인종차별, 멕시코 공영방송의 수준이 보인다. 방탄소년단뿐 아니라 성소수자들에게도 상처되는 말, 정식으로 사과해라 등의 비난을 가했다. 이에 방탄소년단의 팬들은 프로그램 공식 계정에 항의했고 공개 사과를 요구했다. 이에 모욕 발언을 했던 진행자 호라시오 빌라로보스는 하루가 지난 이십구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번에 진행된 방송에서 방탄소년단과 팬들을 불쾌하게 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다. 불쾌하게 느꼈다면 정말 죄송하고 진심으로 사과한다 고 뒤늦게 사과했다. 앞서 방탄소년단은 지난 이십일 미국 라스베이거스 엠지엠 그랜드 가든 아레나 엠지엠 그랜드 간 어리너에서 열린 이천십팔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Top Social Artist, Top Social Artist 부문상을 받았다.